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 김롱입니다. 지금 고유가 시대에 저는 오늘 가성비 있는 비엠더블유의 잔고장도 생각보다 없다는 오 시리즈 디젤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얘가 공인연비도 탄탄한데 고속주행하셨을 땐 극강의 연비를 또 맛볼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거기에 이 오 시리즈 G바디는요, 이 클래스를 잡기 위해서 옵션이란 옵션 전부 다 때려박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승차감이나 공간감이나 옵션에서도 월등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미 썸네일로 보셨겠지만 굉장히 자극적인 금액이실 겁니다. 바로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BMW 오이공디 xDrive 사륜구동이 추가된 럭셔리 플러스 등급으로서 통풍 시트까지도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요. 반자율 주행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연식도 이천십칠 년 준비한 게 아니라 이천십팔 년 유월에 출고된 모델로 준비했고요. 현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고요. 그리고 상사 이전을 제외하고 딱 한 번밖에 안 바뀌었기 때문에 관리가 나름 잘 돼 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럭셔리만의 멀티스포크 휠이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이요, 현재 이십삼 년식으로 앞뒤 꽂혀 있는데요, 절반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도 두 건밖에 없는데 한 건은 그냥 미수선 처리 간단하게 처리하셨고, 하나는 성능 기록부 보신 것처럼 운전석 앞도 하나만 교체가 들어가 있고요. 미세누유 불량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판매 금액이요, 이천백구십만 원에 십팔 년식 오이공디 럭셔리 플러스 등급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심지어 사륜구동까지 추가되면서 더욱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은 블랙 사파이어인데요. 실내로 들어갔을 때 모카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볼 겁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이 발광 죽는 게 G바디의 고질병이잖아요. 내 쪽 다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댑티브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릴 같은 경우에는 럭셔리 트림이다 보니까 크롬 그릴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전방감지 센서에 레이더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본네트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생각보다 관리가 잘 된 걸 볼 수 있는 게 스톤 칩이 크게 많이 보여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준대형 세단이잖아요. 사 점 구 미터에 넘는 전장을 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M스포츠 디자인은 이십, 삼십 대한테 인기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사십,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이런 럭셔리에 좀 높은 등급을 선호하시는데 오늘 제가 엄청 저렴하게 준비했잖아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어서 도어 캐치와 사이드 미러 보시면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썬루프에 샤크 안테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자연스럽게 후면부 쪽 보여드릴 건데 면발광 엘이디 테일 램프를 보실 수가 있고요. F바디와는 완전히 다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이십일 년식 이상 그 페이스리프트 된 라이트 있잖아요. 팔십만 원이면 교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느낌 더 살릴 수도 있고요. 이대로 써도 충분히 멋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원형 팁의 후방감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 건데 전동 트렁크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널찍한 수납 공간이 깨끗함은 물론이고 위쪽에는 이렇게 이 열을 폴딩할 수 있는 레버까지 있어서 긴 짐 실을 때 매우 유용하고요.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블랙 사파이어만의 시크함을 봤어요. 이제 실내는 따뜻한 모카 인테리어니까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 시트 보시면 모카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현재 ambient도 위아래로 나오고 무광 우드 내장재는 물론이고 메모리 시트까지 조수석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거고요. 얘가 디젤인데요. 자, 가솔린 못지않은 정숙성을 또 가지고 있고요. 지금 키 같은 경우에도 칼키와 디스플레이 키까지도 전부 다 보유 중입니다. 이 키 하나에 거의 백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이것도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 현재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정확한 키로수 십삼만 백오십육 킬로미터고요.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마다 계기판 디자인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기름이 부족한 거 외에 경고등 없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핸들 가죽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왼쪽엔 반자율 시스템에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핸들 열선에 paddle shift 있고요. 그리고 오토 레인 센서의 좌측에는 adaptive 엘이디가 들어가면서 auto high beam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핸들 또한 위아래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왼편 보시면 현재 오토 라이트의 하단부에 히든 포켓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정품 디스플레이인데요. 터치 패널도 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도 방금 확인하셨는데 후방 카메라까지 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버튼 보시면 인텔리전트 보행자 경보 시스템 세이프티 기능이 있는데요. 요거 우리나라에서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쪽에는 지금 즐겨찾기 버튼과 그 하단부에는 현재 통풍 열선 시트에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밑쪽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트레이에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주차 감지 센서, 조그 셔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양문형 콘솔 armrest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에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이고 하이패스 단말기 또한 있고요. 이어서 위쪽에는 썬루프가 있는데요. 얘가 또 천재질이 아니라서 내구성 또한 매우 훌륭하고 천장 내장재 컨디션도 깨끗했습니다. 썬루프 작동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썬루프 작동 잘 됐고요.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뭐 안전벨트 같은 경우엔 거의 사용도 안 하셨나봐요. 신차 비닐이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뒷좌석 사용감 현저히 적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에는 이렇게 컵홀더가 있고요. 앞쪽에는 이 열 에어 벤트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이비 카시트 소켓도 돌출형이어서 탈부착에도 되게 용이하고요. 그리고 독삼사 중에서 솔직히 이 BMW 오 시리즈가 이 착좌감이나 이 시트 면적이나 legroom headroom은 좀 더 여유로운 걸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오 시리즈 에이 식스 이 클래스 순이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만큼 뒷자리가 쾌적하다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공인연비만 십삼, 십사가 넘는 극강의 연비를 가지고 있고 또 시크함의 블랙 사파이어 외관의 실내 모카 인테리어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죠. 앞으로 가서 엔진 듣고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들으신 것처럼 엔진 커버 떨림도 거의 없고요. 너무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실내 잔진동이 훨씬 더 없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오이공디 xDrive 럭셔리 플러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플러스가 들어가면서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천백구십만 원에 십팔 년식 G바디 한번 가져가 보시죠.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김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